I want to stay here with you under sunny skies, looking in your big brown eyes.
어떤 일이든지 자신이 즐거워야지 뭐든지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3기 K-One Board 위원들과 함께 즐겁고 유쾌하게 하면 회사 또한 즐겁고 유쾌하게 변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즐겁고 유쾌한 마음으로 회사를 즐겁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3기도 열심히 하도록 하고요. 1기, 2기 선배랑 많은 얘기 통해서 더욱더 발전적인 많은 계획을 수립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새롭게 하는 것도 좋지만 기존의 선배들이 해왔던 것들도 잘 발전시키면 더 나은 새로운 일들이 생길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 선배들과 더 공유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더 나은 생각들을 만들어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일을 하게 되는데 조금 이렇게 망설여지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뒤로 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활기차게 활동을 해서 이 회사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보내고 싶습니다.
Everybody seems to think that all.